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달밖에 없어요. 사천 원? 아니 아니야. 안 살래. 했는데 호수에 달이 비쳤어. 이, 이 조그마한 게 달이거든요. 신기하다. 호수에 달빛이 비치다니. 너무 중국 로맨틱하잖아? 옆에 진짜 이쁜 언니가 내 사진 찍어줬어. 와, 진짜 춥고요. 영하 한 이십 도는 되는 것 같고. 핑크색이 됐어. 나와라 해야. 이제 진짜 뜰 것 같아요. 뭐지? 이게 끝인가? 난 해가 떠오를 줄 알았는데 해가 안 떠올라. 이게 진짜 끝인가 보다. 사람들 다 가는데? 뭐야? 어, 지급 받았어요. 어. <laughs> 아저씨 머리 까치집. <laughs> 자유로운 나라예요 여기는. 모든 지령이 다 위챗으로 와요. 이거 위챗, 위챗 trip이야. 여기로 가라 저기로 가라. 위챗 trip과 함께합니다 저는. 저기로 가는 건가? 저기면 너무 높은 것 같은데. 우와, 대박. 계곡 진짜 멋있다. 와! 물 나와. 푸른 달 계곡입니다. 저기 옥룡설산의 빙하가 녹아서 이렇게 파란가? 음, 너무 파랗다. 어, 보이시나요? 돈 넣어야 되는 건가? 넣어야 되겠죠? 진짜 파랗죠? <laughs> 물이 진짜 맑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와, 멋있다. 그림 같네. 안녕? 너도 한국인은 처음 보니? 너 배 안 고프니? 잘 지내렴, 건강하게. 여기 만져봐도 되나 봐요. 궁금해. 먹어볼까? 맛있는 미네랄 워터 맛인데? 우와, 여기서 결혼사진 찍는다. 너무 로맨틱해. 근데 신부 안 춥나? 우와, 예쁘다. 사천오백 미터로 가는 케이블카입니다. 에베레스트에서는 삼 일 밤, 사 일 밤낮을 걸려서 갔는데 이거는 뭐 한 오 분 걸리려나? 롯데월드 케이블카 같은 느낌인데.
다섯 명이 탔어요. 오, 미쳤어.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미쳤어. 와, 미쳤네 이거. 와, 와 미쳤어. 야, 이거 이렇게 가도 돼? 너무 빠른데 속도가. 아, 당황스럽네. 와, 내가 진짜 중국에 있다니. 진짜 장난치면 안 되겠다. 진짜 미쳤어. 제발 이러지 말래? 제발 나, 나, 나는 진짜로. 아, 나 미쳤네. 와, 이거 상당하다 스릴이. 와. 와, 진짜 못 보겠다 이거는. 걸어가는 길도 있나 봐요. 저기 계단도 있어. 이걸 언제 올라와? 와, 등산을 해야 되네 완전. 아직도 더 남았어? 와, 진짜 대박이다. 참 세상이 좋아졌네요. 이런 것도 타보고. 세상이 좋아졌어요. 이런 것도 타보고. 뭐지 여기는? Another, another, another world인데? 내릴 준비해야 돼. 와, 대박. 영하 십일 도. 오, 이상해. 느낌이 다르다, 확실히. 아이고, 여기서 담배 피네. 계단을 따라 좀 올라왔는데 확실히 숨이 너무 차고 조금만 가도 힘들다. 죽을 것 같진 않고요. 그리고 사실 천천히만 가면 이 산소통도 필요는 없어요. 죽을 것 같진 않아요. 이거 봐봐요. 제가 올라왔어요. 올라오는 거 좀 힘들어요. 내려가는 길이에요. 와, 바람이 됐다 많이 불고 엄청 추워요. 이 저 돌 보면서 증명사진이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 증거사진. 저 돌과 함께 증명사진 말고 뭐라 하지? 사진, 기념사진. 그래. 기념사진을 찍고 싶으신 분들만 올라가고 하면 올라가지 마세요. 진짜로. 근데 힘들어요. 올라가. 아. 내려가야 됩니다. 네, 여기도 충분해요. 저 위는 너무 어질어질합니다. 무섭고 춥고. 그래서 좀 노약자나 부모님 세대 육십 세 이상인 분들 중에 나는 등산에 매우 자신 없다 하시면 여기까지만. 그리고 산소통은 에, 솔직히 쓸모는 없지만 관광 기념과 심리적 안정, 안정을 위해 사는 걸 추천. 십 위안밖에 안 해요. 십 위안이면 이천 원밖에 안 해요. 진짜 고산병 해결하려면 그냥 내려가야 돼요. 답이 없어요, 고산병.
我好像，我好像，好像过山车。
미쳤다. 롤러코스터 같아요. 미쳤네. 별로 무섭지는 않고요. 그냥 이제 재밌어. 별로 안 무서워. 난 저 위에가 진짜 무서웠어. 올라갈 때. 나무 판자떼기가 뚫려 있어가지고 막 발 디딜 때 무섭더라고. 이건 너무 안전하지. 어, 일본 가정집에 왔어요. 여기서 밥 먹는데 아, 이 투어 좀 이상한데. 우와, 이거 마작인가 이거. 어, 이걸 만들어 주셨어. 대박이야. 아, 그렇게 먹으라고? 아.
너무 매운데? 와.
Thing is, this car is Benz. Did you, did you...
Mercedes, right? Huh?
Mercedes.
Ah, this is the red of Mercedes, yeah?
저 벤츠 타고 하네요. 동티벳 일주 쿤밍 리장 리장 사 일차 호도협으로 가는 날입니다. 아침 여덟 시고요. 진짜 잘 잤어요. 그러면 호도협으로 가는 버스를 타러 가볼게요. 차 안에 와서 이렇게 티켓을 끊어주고요.
直播间啊，有问题来官方。
와,
那如果说我们来不了现场，大家。
가보시죠. 여기가 유명한 그 호랑이 동상이고요. 우와. 옛날에 호랑이가 여기랑 여기를 건너 다녔대요. 그래서 호도협, 호랑이 협곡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오, everything is possible as long as you love life. 좋은 말이다. <laughs> 이게 뭐야? 저기에 호랑이가 있네요. 어? 어떻게 동상을 세워놨는지. 오, 신기하다. 호랑이 한 마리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여기 있다, 호랑이. 찾았다. 내 녀석. <laughs> 아이고. <laughs> 이 바위가 여기서 나와가지고 여기서 나와서 이렇게 톡 굴러 떨어졌을 수도 있거든요. 이 바위는 그래도 몇백 년, 몇천 년을 있잖아요. 변함이 없잖아요. 인간은 일 분 일 초가 바뀌잖아요. 저희가 좀 그러니까 볼 게 딱 저 계곡인데 계곡이 되게 멋있고 볼만해요. 볼만한데.
사십팔 위안, 만 원이구나 하나에. 와, 각종 호랑이, 각종 호랑이 가방이 다 보였네. 아, 호랑이 하나로 장사, 장사 잘 되네. 아, 이게 뭐야. 어머, 어이가 없네. 버스가 저희를 여기 길목에 내려주거든요. 차마, 어, 차마 객잔, 차마. 와, 올라가는 길이 진짜.
茶马客栈。
아, that way.
哦，对对对，OK，茶马客栈。
저기. 오케이. 오케이. 저는 이 짐 하나를 가지고 갑니다. 올라가시죠. 아니네요. 쭉 올라갑니다. 경치가, 이 트레킹 코스는 진짜 경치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옆에 산을 따라서 길을 걷습니다. 저는 이렇게 짐을 들쳐매고 갑니다. 야, 진짜 이게 세대 삼 대 트레킹 코스라는데 그럴만하네요. 장바구니가 꽤나 좋네요. 튼튼하고. 와, 여기 밑에 이렇게 계곡이 쫙 펼쳐지네요. 어, 이제는 길이 조금 좁고 울퉁불퉁하네요. 누가 덜 타불쌍하고 있어. 바람도 상당히 많이 불고요. 가벼우신 분들은 조심하시고요. 날아갈 수도 있겠네. 안녕. <laughs> 뭐 먹어? <laughs> 귀여워. 오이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십육 위안이에요. 하나에 팔 위안. 이걸 어떻게, 이, 야, 엄청 크다. <laughs> 오케이. 한 시간 정도 걸었습니다. 쉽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그래도 힘드네요. 아, 여기 주디스 게스트하우스 예쁘게 잘 해놨다. 방은 일 층에 바로 있고요. 오. 우와, 여기서 이런 view가. <laughs> 차마에서 중도 객잔 온 후기. 걸을만 하다. 짐 없이 엄청 가볍고 빨리 걸으면 한 시간에도 끝날 수 있습니다. 오, 여기가 그 유명한 하프웨이 게스트하우스. 하프웨이. 여기 멋있다. 와, 여기가 진짜 중국 객잔 같은 느낌? 와, 신기하다. 타이거벅스야. 스타벅스가 아니라. 와, 절경이다. 아, 이분이 사진 찍어주신대.
와, 와, 진짜 잘 찍었다. 와, 와, 진짜 잘 찍었는데? 이제 저녁을 먹고 끝이에요. 참 풍경은 좋네요. 네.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이 갈림길에서 티나스 게스트하우스라고 적혀져 있어요. 가다 보면 이렇게 폭포도 나오고 폭포가 저 위에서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강으로 합류가 되네요. 와, 이 가는 길이 <laughs> 좀 무섭다. 조심해서 잘 걸어야 됩니다. 우악, dangerous area. 그래, dangerous 하긴 하다. 어, 이 짐 보따리 때문에 균형이 잘 안 잡혀. <laughs> 으아, 조금 손 떨려요. 으, 무서워. 오, 와우. 바로 옆에 낭떠러지. 와, 이런 절벽에 폭포를 가까이서 볼 수 있다니 너무 멋진 광경이네요. 아이고, 물 맞으시네 다. <laughs> 대박이다. 와, 이 천연 냉장고가 있습니다. 와, 너무 멋있네. 저희 잡던 숙소가 저쪽이고요. 폭포를 지나서 어휴, 올라가는 길입니다. 내려가는 길만 있는 줄 알았는데 uphill도 있네요. 바로 밑에가 계곡이네. 우와. 지금 한 시간 정도 걸었는데 저기 앞에 마을이랑 도로가 보이네요. 저희가, 저희가 끝인지 아니면 더 남았는지. 염소가 있네요. 아주 자연이네요. 와, 이 큰 산이 큰 산도 아니고 이 암벽 덩어리가, 이 바위가 와, 내 눈앞에 있다는 게 참 믿기지가 않고 댔다 커요. 그냥, 그냥 냈다 크고, 저는 살면서 이렇게 큰 바위 암벽 산을 이렇게 가까이서 있어 본 적이 없어요. 이 호도협 트레킹은 그냥 냅다 큰 산이 옆에 있어서 이 웅장함을 계속 관람하면서 가는 그런 즐거움이 있습니다. 다 왔네요. 열한 시 이십이 분, 아홉 시 반에 출발했으니까 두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Yeah, there, there. Okay.
오케이. 오케이? 저기가 뭐야? 저기로 가서 가방을 찾으라고? 내 가방 여기 있나? 에? 없는데?
里面吧。
저기 쉐쉐.
嗯嗯嗯。
저기로 가라네 다. 오, thank you. <laughs> 아, 여기 있구나 가방들이. 헐, 대박. 불쌍한 내 가방 여기 있네. 뭐가 이렇게 뜯어졌어. 불쌍해. 방을 체크인 했고요. 사람이 여기는 꽤 있네요. 내려왔는데 여기 사장님네 딸하고 아들이 있네요. 열심히 요리를 하고 계시군요. 포도를 진짜 잘랐어. 와, 요리 잘한다 너. 오, 진짜 포도를 써네. 와, 저한테 먹으라고 주고 갔어요. 와, 자기가 다 잘랐어. 와, 감동이야. 어, 이거 훔쳐가. 어, 이거 내 건, 제 건데요, 손님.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요, 사장님. 이게 여기 바닥에서 나오더라고요. 근데 잘라가지고 저를 주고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고마운데 어, 먹어 이거 먹어야 되나요, 저 지금? <laughs> 고마워, thank you. 저 입에 넣어주는데 지금. <laughs> 제 입에 넣어주는데.
이거 먹어.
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냠냠냠냠. 냠냠. 네. 와, 냠냠냠. 아, 냠냠냠 하면 끝나는구나. 아, 다행이다. 어머나, 뚜껑에 왜 뚜껑에 뚜껑에 땅콩들이 들어있네. <laughs> 잘했어요. 우와, 너 공간 감각 능력이 좋구나.
음.
저, 저는 밥, 밥, 밥 먹으러 갔다 올게요.
그, 그, 그 프로그램을 이루어야 된다 사안이 있기 때문에.
우와, 고추다. 우와, 감사합니다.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진짜로 먹어. 고마워. 냠냠냠.
아니, 밥을 음식으로 뭐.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아, 음. 광장인데. 우와, 여긴 뭐야? 우와. 아, 한자를 몰라가지고 <laughs> 여기 뭔지도 모르겠고 그냥 되게 우와. 어우, 샹그릴라 너무 예쁘다, 야경이. 우와, 여기서 야경이 보이는구나. 어? 반짝거려. 저긴 뭐지? 저기 반짝거리네요. 우와, 아, 여기가 그 큰 마니차구나. 뭐야, 이 사람 가방에서 빛이 나? 와, 우와, 엄청 큰 마니차다. 대박.
这是第一圈哈，走继续。
어머나, 겁나 무거워. 와, 진짜 무거워. 누가 힘 안 주고 있어. 씨. 진짜 무겁네.
啊，一定 要坚持。
황소 열 마리는 필요한 것 같아. 사람들이 진짜 열심히 가는데도 진짜 무거워요. 예, 저는 거의 손만 얹고 있고요. <laughs>
两圈哈，马上到两圈了，还有第三圈。
어우, 잘 돌렸습니다, 부처님.